당신은 세계를 변화시킨 발명품의 뒤에 있는 천재, 니콜라 테슬라가 소원을 현실로 바꾸는 놀라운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네, 바로 전기를 혁신한 그 테슬라도 우주가 에너지, 주파수, 진동의 거대한 교향곡처럼 작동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올바른 주파수에 맞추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꿈을 스스로 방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당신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단지 인터넷의 또 다른 유행이라고 생각한다면 시각을 바꿀 준비를 하세요. 테슬라가 발견한 것, 그리고 과학이 입증하기 시작한 것은 당신의 생각이 주변 세계를 형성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도 아니고 싸구려 신비주의도 아닙니다. 그것은 순수하고 단순한 물리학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 지식을 사용하여 당신의 삶의 번영, 건강, 성취를 끌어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흐름에 저항하지 않고 우주의 자연 법칙과 당신의 의도를 일치시킬 수 있다면 어떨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이미 종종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테슬라가 우주의 열쇠로 여겼던 동일한 지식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당신의 소원이 실제로 현실이 되는 세계로 향하는 문을 열기 직전인 것과 같습니다. 호기심이 생기셨나요? 당신은 번영의 비결인 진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간단한 단계들이 어떻게 당신의 궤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지 곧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지식은 적용할 준비가 된 사람은 드뭅니다. 당신은 그들 중 하나인가요? 과학과 신비가 만나는 이 매혹적인 세계를 함께 탐험해 봅시다. 니콜라 테슬라는 그의 천재성으로 우주의 모든 것을 에너지, 주파수, 진동을 통해 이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관점은 단순히 매혹적일 뿐만 아니라 깊이 변화를 가져옵니다. 당신의 생각을 라디오 파동처럼 조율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원하는 것과 조화를 이룰 때 그것은 우주의 공명을 일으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당신의 삶으로 끌어당깁니다. 현대 과학은 이것을 탐구하기 시작하며 우리의 의도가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에너지를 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믿는 것조차도 하나의 주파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흥미롭게도 소위 끌어당김의 법칙도 바로 그렇게 작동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번영을 이룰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 에너지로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테슬라는 생각이 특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으며 이는 우리가 훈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거의 잠이 들기 직전의 순간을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그 순간에 당신은 이미 목표를 생생하게 달성하는 자신을 상상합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누구나 자신의 진동을 지배하여 꿈을 실현하는 자신의 니콜라 테슬라가 되고 싶어 하지 않나요?
누군가는 물을 것입니다. 알겠어요. 그런데 이게 내 일상에 어떻게 적용되나요? 간단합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소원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직업 기회를 끌어들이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과 같은 것, 그것을 이미 일어난 것처럼 선명하게 시각화하세요. 그 다음, 주변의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자신의 생각을 그렇게 정렬했을 때 거의 즉각적인 우연의 일치를 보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연의 일치? 테슬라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전적인 예는 누군가를 생각하고 갑자기 그 사람이 전화를 걸거나 메시지를 보내는 경우입니다. 마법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진동입니다. 테슬라는 우리의 뇌가 끊임없이 에너지를 포착하고 방출하는 안테나처럼 작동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우리의 정서 상태도 이 과정의 일부임을 깨닫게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신의 진동은 어떠한가요? 당신은 원하는 것과 조화를 이루고 있나요? 아니면 방해에 휘둘리고 있나요? 이제 이러한 진동이 우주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세상은 이러한 아이디어를 강화하는 패턴과 자연 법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비 효과처럼. 하지만 서두르지 맙시다. 이것은 이 여정의 다음 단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주의 신비를 발견하는 것은 끝없는 번영의 길입니다. 간단한 결정이 당신의 전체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나비 효과는 작은 행동이 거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나비의 가벼운 날갯짓이 세계 반대편에서 폭풍을 일으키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과장처럼 보이지만 자연은 보이지 않는 연결을 통해 그렇게 살아갑니다. 테슬라가 언급한 에너지 파동처럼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작은 일상의 조정이 당신의 기분, 생산성, 심지어 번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이미 느껴보셨나요? 이러한 자연 법칙의 또 다른 매혹적인 예는 황금 비율입니다. 조개 껍데기, 은하, 심지어 인간 DNA에서도 발견되는 완벽한 패턴. 우주가 균형과 아름다움의 공식, 일종의 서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같은 원리는 우리의 삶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적과 조화를 이루며 살 때 우리는 단순히 맞아떨어지는 자연 흐름에 들어서게 됩니다. 실용적인 팁을 드리자면 자신의 일상을 관찰해 보세요. 오늘 당신의 목표와 더 잘 맞추기 위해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있나요? 여기서의 큰 비밀 중 하나는 번영도 끌어당김의 법칙처럼 이러한 자연 패턴을 따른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강을 상상해 보세요. 물은 저항이 가장 적은 길을 선택합니다. 우리도 진동하는 존재로서 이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에 맞서 싸우지 않고 대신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재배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테슬라는 이러한 패턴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우주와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제 역사 속에서 작은 변화가 큰 반향을 일으킨 순간들을 생각해 보세요. 전구의 발명을 기억하시나요? 사소해 보였던 아이디어가 전 세계를 혁신시켰습니다. 이것은 당신에게도 적용됩니다. 오늘 당신이 내리는 작은 아이디어나 결정, 예를 들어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거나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 같은 것이 당신의 삶의 번영의 폭풍을 일으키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폭풍에 대해 말하자면 이러한 법칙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주의 패턴에는 우리의 몸의 건강까지 영향을 미치는 더 매혹적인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자연 진동이 우리 세포가 작동하는 방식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는 이 여정의 다음 장에서 이야기할 내용입니다. 당신의 건강이 당신의 몸이 방출하는 진동과 직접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셨나요? 믿기 어렵겠지만 과학은 테슬라가 아마도 잘 이해했을 것을 확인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각 세포는 고유한 주파수로 진동하며 우리가 건강할 때 이러한 진동은 조화를 이루어 종종 황금 비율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질병이나 스트레스를 겪을 때 이 조화는 깨져 내부적으로 진정한 소음을 만들어냅니다. 힘든 하루를 보낸 후 설명할 수 없는 피로를 느껴본 적 있나요? 그렇다면 아마도 당신의 진동이 불일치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암과 같은 중병에서 회복하는 환자들은 흥미로운 패턴을 보입니다. 그들의 세포는 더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주파수를 되찾기 시작합니다. 마치 몸이 자연스러운 톤을 다시 찾는 것과 같습니다. 실용적인 예를 들자면 바이노럴 주파수와 같은 소리 치료는 세포 회복과 깊은 이완을 돕기 위해 사용됩니다. 유튜브나 애플리케이션에서 이러한 주파수를 들으며 어떻게 느끼는지 실험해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잔디 위를 맨발로 걷거나 명상을 하거나 햇볕을 쬐는 것과 같은 간단한 실천은 이러한 진동을 조화롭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우리 몸을 지구의 자기장과 연결시켜줍니다. 이는 테슬라가 그의 실험에서 깊이 연구한 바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낸 후에 새로워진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동의 과학이 작용하여 몸이 조화를 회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단에 대해 말하자면 진동의 영향도 분명합니다. 신선하고 자연적인 음식, 예를 들어 과일과 채소는 건강과 활력을 촉진하는 더 높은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가공식품과 화학물질이 가득한 음식은 더 낮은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아마도 고품질의 에너지로 몸을 채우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요즘 무엇을 접시에 담고 있나요?
여기서의 큰 교훈은 우리의 세포가 우리가 섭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것에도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이 조화를 이룰 수 있다면 이것이 우리의 마음과 목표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이 나왔으니 우리의 세포뿐만 아니라 우리의 의도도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강력한 실천이 있습니다. 호기심이 생기셨나요? 다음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마음은 안테나와 같습니다. 잘 조정되면 최고의 주파수를 포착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과 조율됩니다. 니콜라 테슬라는 인간의 뇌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수신기 중 하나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테나를 조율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무엇일까요? 명상입니다. 이 단순한 습관은 당신의 뇌파를 황금 비율에 가까운 주파수로 맞추어 건강뿐만 아니라 목표 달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결국 마음이 간섭으로 가득 차 있다면 번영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스티브 잡스와 같은 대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명상의 애호가였습니다. 그는 마음을 조용히 하고 인생의 다음 단계를 시각화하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졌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이것은 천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5분을 할애하여 말이죠. 조용한 공간을 찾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팁 하나 드리자면 캄이나 헤드스페이스 같은 애플리케이션은 초보자가 이 강력한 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학도 명상의 영향을 입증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창의성과 정신적 명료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알파파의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마치 당신의 내부 시스템에 리셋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이 상태를 사용하여 당신의 소원을 이미 현실인 것처럼 시각화해 보세요. 믿으세요. 이것은 당신의 진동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천에 대해 말하자면 오늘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예를 드리겠습니다. 전략적인 순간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아침 일찍이나 잠자기 전 이른바 황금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대에 당신의 마음은 더 수용적이고 잠재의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눈을 감고 당신이 이루고자 하는 것을 자세히 시각화하세요. 어떻게 일어날지 걱정하지 말고 이미 성취한 느낌에 집중하세요. 이 기술의 힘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매혹적인 이유는? 이 실천은 당신의 마음뿐만 아니라 몸도 조화롭게 만듭니다. 완벽한 라디오 방송국을 조율하는 것처럼 생각, 감정, 의도가 조화를 이루어 진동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실제로 작동하려면 행동 계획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조율했지만 다음 단계를 밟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바로 그 점에 대해 다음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실천에 옮기는 것은 처음에는 도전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명상을 삶의 주파수를 조정하는 한 방법으로 생각해 보세요. 시작하려면 황금 시간대를 시도해 보세요. 바로 일어나자마자나 잠자기 전에요. 이 시간대에 당신의 마음은 자연스러운 수용 상태에 있습니다. 조용한 장소를 찾아 외부 방해를 차단하고 몇 분간 완전한 침묵에 전념하세요. 시간이 지나면 이는 양치질만큼 필수적인 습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마세요. 시각화의 힘은 당신의 진동을 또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성취한 것처럼 상상해 보세요. 구체적으로 하세요. 새 차라면 모델, 색상, 냄새까지 시각화하세요. 번영이라면 은행 계좌의 숫자를 보세요. 핵심은 현재의 성취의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이것을 우주와 공명하는 에너지 필드를 만드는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어디서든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강력한 단계는 침묵을 포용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침묵은 과소평가된 도구입니다. 외부 소음, 소셜미디어, 뉴스, 목적 없는 대화를 제거함으로써 당신은 이미 당신 안에 있는 응답과 조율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게 됩니다. 오늘 10분간 완전히 침묵을 유지해 보세요. 적은 시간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정신적 명료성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위대한 아이디어는 침묵 속에서 탄생하며 테슬라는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일관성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기술들을 한두 번 적용하고 마법 같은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일상적인 실천에서 옵니다. 자신과의 약속을 정하세요. 중요한 약속처럼. 명상, 시각화, 진동을 조율하기 위한 소중한 몇 분을 일정에 예약하세요. 휴대폰의 알림을 사용하거나 집에 이 실천을 위한 특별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과정 자체를 믿으세요. 이 여정은 완성된 공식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맞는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실험하면서 당신의 에너지가 당신의 소원과 일치하는 기회, 사람들, 사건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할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주는 각 음표가 제자리를 차지하는 거대한 교향곡처럼 작동합니다. 그리고 물론 이러한 진동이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해 탐구할 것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호기심이 생기셨나요? 테슬라와 번영의 비밀을 계속 탐구해보세요. 이제 당신은 에너지, 주파수, 진동을 조율하여 현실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는 질문은 무엇이 당신이 시작하는 것을 막고 있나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인가요? 아니면 이것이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의심인가요? 기억하세요. 니콜라 테슬라와 같은 위대한 두뇌들도 비범한 성취를 이루기 전에 도전을 겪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자신에게 기회를 주지 않겠습니까? 당신이 원하는 삶이 단 한 번의 결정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당신의 꿈을 시각화하고 정기적으로 명상하며 진동을 조율하는 것은 단순한 실천이 아니라 변화를 이끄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 도구들은 당신이 배운 것을 적용할 때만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10분을 정해 명상하고 당신의 소원을 현실로 시각화하며 변화를 느껴보세요. 몇 달 후 뒤를 돌아보며 이러한 간단한 실천들이 모든 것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왜 더 일찍 시작하지 않았는지 자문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가 신호를 보내기를 기다리고 있나요? 이것이 그 신호입니다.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고 번영과 당신이 항상 원했던 삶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는 것. 그리고 당신이 가기 전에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테슬라가 우주의 법칙을 지배하는 방법을 발견했다면 왜 당신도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며 이 매혹적인 에너지와 진동의 세계를 계속 탐험하세요. 결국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다음 단계가 당신이 누려야 할 미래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